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잠언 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삼십삼 절에 나오는 악인은 앞서 삼십일 절에 나왔던 포악한 자와 같은 사람입니다. 바로 폭력을 동원해서 성공한 사람이죠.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없는 방법을 동원해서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노라 하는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없는 방법으로 성공한 사람들을 따라하지 말라고 하는 걸 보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상당한 성공을 거둔 모양입니다. 돈도 많이 모았습니다. 부동산도 많이 모아서 임대료를 따박따박 받으며 삽니다. 집이 화려하게 치장되어 있습니다. 온갖 좋은 걸 챙겨 먹고 온갖 좋은 기구로 운동을 해서 건강합니다. 최고로 좋은 옷, 최고로 좋은 보석으로 잔뜩 멋을 부립니다. 최고급 자동차를 타고 다닙니다. 너무 부럽죠. 안 쳐다보려고 해도 그 사람을 자꾸 한 번씩 쳐다보고 싶을걸요? 와, 어떻게 하면 저렇게 성공할 수 있을까? 그 비결이 궁금할 겁니다. 슬쩍 그 비결의 일부라도 알려주면 그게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없는 방법이어도 당장 돈 싸들고 가서 전 재산이라도 투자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집을 향해 저주를 선포하십니다. 물론 우리는 성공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은 하나님 없는 성공을 했습니다. 성공하려고 폭력을 사용했습니다. 속임수를 사용했습니다. 착취했습니다. 빼앗았습니다. 남의 눈에 피눈물 흐르게 했습니다. 그 누구도 당하고 싶어하지 않을 짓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내 욕망을 위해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성공을 인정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저주라고 외치시며 저주를 선언하실 것이고 집행, 저주가 집행될 것입니다.
그 저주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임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뿌리 뽑지 못하게 땅속 깊이 성공의 뿌리를 내렸다고 생각했어도 하나님의 저주 선언은 한순간에 깊이 뿌리 내린 나무라도 뽑아낼 것입니다. 그 저주는 죽음 이후에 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건만 이 세상에 주인이 있었다는 걸 죽은 후에서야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때가 늦어 영원히 지옥에서 후회와 고통 속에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한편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걸 믿기가 좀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성공의 목을 매도 성공할 가능성이 낮지 않습니까? 오히려 의인으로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려다 보면 눈물을 머금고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지나쳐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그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을 때 말입니다. 그렇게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다 차려놓은 밥상처럼 내게 들이밀어도 그걸 못하겠다고 해서야 성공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서 경험한 바에 의하면 이렇게 답답하게 살아서는 성공을 못하죠. 딜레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딜레마 앞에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답답해 보여도, 바보 같아 보여도, 이러다 망하겠다는 생각이 들어도 의인의 길을 선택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진실은 의인의 집에 복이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나오는 의인의 집에서 집은 목초지라는 뜻입니다. 주님은 목숨 걸고 양을 책임지는 목자처럼 의인들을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편히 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집안의 온갖 열매가 가득 맺히게 하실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거만한 자를 비웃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을 한 사람은 그 안에 거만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는 거만함이죠. 이건 심각한 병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원래 겸손한 게 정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고 내게 모든 것을 주셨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니까 우리는 마땅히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이 지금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는지 깨달아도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도 내 자신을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죽게 될 것입니다. 죽음은 인간의 모든 성취를 다 허무하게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지옥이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처지를 안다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죠. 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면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아픔과 고민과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문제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지죠.
그런데 끝내 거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거들먹거리고 자랑하고 자기 생각만 주장합니다. 그런 사람 앞에서 우리는 기가 죽을 수 있죠. 짜증은 나지만 성공한 사람이니까 함부로 어쩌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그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죠. 그 사람의 성공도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성공했어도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보기에는 누더기를 입고 구걸에서 얻은 지저분한 동전 대여섯 개를 들고 있는 처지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잘났다고 그렇게 자랑을 하니 하나님은 어이가 없으셔서 비웃으신다고 합니다. 나를 겸손하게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주여 나를 도우소서 엎드리러 나오셨습니까? 죄와 죽음과 인생의 허물하는 비극을 보고 우리 주 예수님 앞에 나를 구원하소서 엎드리러 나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우리 영혼을 만족시키고 우리 삶에도 모든 복을 더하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가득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 지혜지요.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정과 존귀 여김과 명예를 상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먹고 사는 문제 앞에 이 먹고 사는 것만 해결됐으면 좋겠다고 하고, 먹고 사는 것도 해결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존귀 여김을 받고 명예롭게 되는 게 다 무슨 소용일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원하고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인정입니다. 하나님께 존귀 여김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명예롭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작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파트너로, 하나님의 인정을 필요로 하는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신다면 당연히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우리에게 풍성히 주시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성공한 사람들을 치켜세웁니다. 똑똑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영웅이라고 합니다. 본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잠언은 아주 박한 평가를 합니다. 그 사람들을 미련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현실에 밝다고 자부하며 많은 성공을 거두었을지 몰라도 진짜 현실에는 눈이 어두웠기 때문입니다. 그가 아무리 많은 성공을 거두었어도 그는 그것을 다 놓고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게 진짜 현실입니다. 헛수고를 한 것이죠.
미련한 자의 영달함이라고 하는데 영달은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됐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 영달함이 오히려 수치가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이 인정하실 수 없는 방법으로 성공했을 때 그런 방법으로 큰 성공을 거뒀을수록 더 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중한 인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없이 성공하려는 일에 인생을 낭비하지 맙시다. 크게 성공 못할 것이 자명해 보여도 의인의 길을 묵묵히 걸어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영광을 간절히 사모합시다. 세상은 우리를 바보라고 부르며 현실적이지 못하다고 손가락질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 진짜 현실에 맞춰 가장 현실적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필요한 은혜와 복을 가득 내려 주옵소서. 성공할 가능성이 없어 보여도 눈물을 머금고 하나님 없는 성공의 기회를 지나쳐야 해도 묵묵히 의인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말씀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모든 복으로 우리 삶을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정과 존귀 여기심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연약한 몸을 낫게 하시고 출퇴근과 등하교를 지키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옵소서. 질병이 여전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교회에 평안을 주시고 모든 예배와 모임을 통해 주님이 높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